자, 퍼섭에서 벌써 본섭에 넘어올 백지의 에픽을 최종템으로 맞추신 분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계정을 빌려주셔서 제가 딜을 한번 체크해 보려고요. 본섭에 넘어오신 분들은 이게 찐 최종이라고 보셔도 돼요. 그만큼 강력하다고 하더라고요. 신화도 있으시긴 한데 뭐 신화는 안 끼는 게 더 센 건가? 지금 장착한 아이템 중에 신화 없으시죠? 일단 세팅을 보니까 심연을 엿보는 자 세트, 상의, 목걸이, 그리고 보조장비 이렇게 삼 세트네. 그리고 흑마술의 탐구자 세트, 하의, 팔찌, 마법서, 나락의 구도자 세트, 신발, 반지, 귀걸이, 베테랑 군인의 정복 세트, 마지막으로 머리에 어깨. 아, 신화가 안 떴다고요? 음, 신화가 좋긴 한데 그럼 여기서 만약에 이분이 신화를 두셨으면 있긴 한데 이게 세팅이 아마 안 맞아서 그럴 거예요. 세트 옵션. 그러면은 더 세진다고 보시면 되고, 신화 없는 거 기준 최종으로 보셔도 되겠네. 아마 증댐, 크증댐 이런 거에 맞추셔가지고 칭호도 다 바꾸셨을 거예요. 지금 보면 증댐, 크증댐, 뭐 추댐 칭호 다 있으시죠. 자, 이 상태로 상위 옵션은 파괴검 라그나로크로 돼있고 딜 한번 체크해볼게요. 마부랑 증폭도 다 돼있으시거든요. 대검은 데우스 이미저리. 근데 한 가지 안타까운 게 지금 퍼섭에서 여기검사한테만 백 렙제 스킬 플러스 이 레벨, 아마 무기에 달린 옵션인 것 같은데 이게 적용이 안 된대요. 그러네. 지금 이 레벨인데 무기 이 레벨에서 원래 사 레벨이어야 되는데 이 레벨이네. 만약에 이게 적용됐으면 훨씬 더 셌을 거예요. 거의 데미지 오십 퍼센트 정도 오르거든요. 삼 차 각성 이 레벨이면. 그거 없는 거 감안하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방어구랑 벨트에서 사 레벨 증가해요? 와, 그러네. 그럼 사 레벨 빠지는 거 감안하고 비교해볼게요. 도핑 다 이렇게 하고 크리처 이분 오버스킬이 V구나, V. 오케이. 그럼 컨트롤, 그 다음에 Y, T 이걸 켜두고
내 발밑에 나의 감옥 안에서
오케이. 정령화 안 끝났지? 오케이, 딱 쓰고 끝났다. 자, 과연 우리 모험가분들이 최종적으로 맞춰야 될 진짜 종결 세팅, 과연 데미지가 얼마나 나올지. 또 이게 심연에 빠진 세트가 암속저당 데미지 증가, 뭐 옵션 증가 이런 게 있어가지고 이게 보면은 옛날에 다크고스 같은 옵션이랑 또 비슷하거든요. 이거를 그거로 맞추려면 암속저를 백사십일까지 맞춰야 되는데 이분이 그런 것까지 다 맞춰 놓으셨어요. 와, 뭐야, 파괴검 라그나로크 오백삼십칠억, 비인검 알카트라즈 오백이십팔억. 와, 아니 뭐 미쳤는데? 뭐야, 혈문 지기검 백구십육억, 암연검 기가슬래시 백칠십칠억. 방금 전에 제가 이 세팅한 거 그게 이게 이백억이었잖아요. 그거랑도 거의 두 배 이상 차이 나네.
와, 이분이 신화 에픽까지 먹었으면 딱 그게 졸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와, 진짜 엄청나다. 삼각이 더 약한 이유가 삼 차 각성 옵션이 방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사 레벨이 적용 안 됐어요. 사 레벨. 이 비인검 알카트라즈라는 삼 차 각성 액티브 스킬이 일 레벨당 데미지가 이십오 퍼센트 정도 오르거든요. 근데 사 레벨 빠졌다. 근데 leveling당 증가율이 또 달리기 때문에 거의 한 육십 몇 퍼는 내려갔을 거예요. 실 적용률이 육십 몇 퍼. 그러면은 이게 칠백억 이상은 나왔겠네. 와, 미쳤다 진짜. 삼 차 각성기가 칠백 몇억, 팔백 몇억 이렇게 나왔을 텐데 딜 인플레 진짜 개오지네. 방금 전에 제가 졸업 세팅으로 비인검 알카트라즈가 억년 기준이지만 백오십억? 백사십억? 그 정도 나왔었죠. 그러면은 거의 한 삼 차 각성 기준으로는 다섯 배 정도 센 거네. 네다섯 배. <laughs> 와, 진짜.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합쳐서 천억, 씨. 와, 대박이다. 아니, 수련회방 대회에서 일 등이 육백억이고 오백억이고 이러는데 각성기 하나만 써도 수련회방 대회 일 등 하겠네. <laughs> 와, 레전드. 진짜 지렸네. 아, 그리고 지금 모험단이랑 길드 스탯이 빠져있거든요? 사백 정도 빠져있는데 그거 보정을 안 넣었어요. 그거 넣으면 더 세질 거예요. 진짜 잘하면 스킬 하나로 프레이시스 으 하면서 사라질 수도 있겠네. 바로 치키네. 이분이 그리고 이걸, 와, 이거를 맞추시려고 적정 던전을, 그러니까 이게 지옥 파티 돌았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사천사백오십구 회. <laughs> 와, 이씨. 대단하다 진짜. 퍼섭에서 벌써 해를 사천사백 번이나 돌리셨네요. 이렇게 맞추시려고 이렇게 하셨는데, 그래서 그런지 네오폴이 돼지 인증마크 하나 줬네. 인간 구충제. 거의 구충제 그 자체. 와, 퍼섭에서는 모험단이 개편돼서 이런 것도 있네요. 던전에서 드랍 골드로 오백만 골드 획득하기, 기생하는 스펀저 처치하기. 이 그 미션이 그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생하는 스펀저가 뭐냐면 신화 에픽 나오면 얘가 나오거든요. 여거거든요. 저희 방송 명란적 고나님이라고 시청자분이 신화 에픽 뜨는 거 보여준 건데, 이렇게 생긴 애가 기생하는 스펀저예요. 만약에 자기가 해를 돌다가 얘가 나왔다 그러면은 무조건 그냥 물 떠놓고 기도하세요. 이런 무지갯빛이랑
솔직히 말하면 얼굴이 너무 예뻐가지고
얘를 딱 이렇게 잡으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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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렇게 신화 에픽이 나오는 거거든요. 이 미션 달성했다는 사람은 신화 하나 먹었다라는 거네. 오, 재밌다. 캐릭터 이런 것도 있고. 오, 컬렉션에 그리고 삼 차 각성 일러스트로 나오네. 와, 대박. <laughs> 역시. 와, 나 이거 안 그래도 원했었는데. 와, 겁마 삼 차 각성 일러스트 개 이쁜 거 보소. 와, 지렸다 진짜. 이분은 일월 구일이 무서워지시겠는데? 일월 구일 오면 이거 다 사라져가지고. 창고에 얼마나 많은 에픽을 모으셨는지. <laughs> 와, 천상의 날개. 이것도 신화, 신화. 아우, 고대 제사장 세트. 비통한 자, 비통하네, 진짜. 아니, 뭐, 얼마나 두신 거예요, 도대체. 무슨 창고에다가 지금 뭐 하우스 하나 넣어놓으셨네. 비닐하우스. 트로피카 세트, 두리안, 파파야, 아주 그냥. 워메? 아린 고통의 비극. 진짜 비극이네요, 비극. 무엇이 그를 이렇게 만들었는가.
와, 씨. 와, 대박이다 진짜. 뭐야, 이거 다 에픽이거든요? 와, 씨. 실화냐 진짜. 이분은 이거 본섭에 그대로 가져오고 싶으시겠네. 와, 정막이 흐르는 아우성. <laughs> 아우성 그 자체. 빨리 본섭 넘어왔으면 좋겠네요. 나도 빨리 백제 에픽 파밍해가지고 본섭에서 이건 던전 돌아보고 싶네. 나중에 그 횟수가 초기화되면 이 계정으로 본주님한테 허락받고 오큘러스 부활의 성전 솔딜도 한번 해볼게요. 재밌겠네, 이 캐릭으로 솔딜하면. 혹시 자기가 세인트인데 백제 에픽을 종결급으로 거의 맞춰놓으셨다 하시는 분 있으신가? 아, 적정던전 사천사백이면 거의 인도석 팔만 개 썼다고요? 음, 시간에 인도석 팔만 개 써가지고 이 정도 아이템을 만드는 거면, 그러면은 시간에 인도석 하나에 얼마 정도 하려나? 한 이십만 골드 하려나? 십만에서 이십만? 와, 어마무시하게 쓰셨네. 그러면
결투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laughs> 인도석 팔만 개면 무출님은 저런 캐릭 여섯 개 만들겠네? 와. <laughs> 아, 그렇게 되나? 제가 최근에 올린 영상 있죠? 무자본으로 초대장 육십팔만 장 올린 모은 사람 에픽소울 이천오백 개랑 제 유튜브에 있는데 그거 보시고, 와, 그분은 이런 <laughs>
절 상대할 만한 나요?
와, 그러면은 무출님은 이런 캐릭을 여섯 개를 무자본으로 맞출 수 있다는 거 아니야? 당신은 도덕책. 와, 씨발, 대단하다 진짜. 무출 당신은. 아, 존나 웃긴다. 개부럽네. 세인트로 종결템 맞추신 분은 없죠? 이거 홀리로 맞춘 사람이랑 같이 가가지고 솔딜 한번 해보고 싶은데. 자, 이 캐릭으로 테이베리스 한번 가볼게요. 과연 얼마나 허벌일지. 아이올라이트로 테라니움을 구매하는 거일걸요, 방금 전에? 네, 맞아요, 맞아요. 반대예요. 어, 공속이 좀 느리긴 하다, 근데. 데미지를 추구하는 그 세팅이어서 그런가? 와! 와, 다이무스 크기 봐. 핵 다이무스. 이거 그로기 때 한번 써볼게요, 그로기 때. 와! 잠깐만, 일 인 데미지 뭐야?
다음에 또 봐요.
아니, 버프 안 받았는데 실화냐? <laughs> 은빛의 하르바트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일 인 데미지 삼천백사십이억. 와, 혈문 지게검 백삼십오억 칠천. 더 소름인 게 이 삼 차 각성이 지금 사 레벨 옵션이 적용 안 되는 상태예요. 만약 적용됐으면 이거 하나에 사천오백억? 그 정도 나왔을 거예요. 거의 사천오백억, 오천억? 그 정도 나왔을 텐데, 와, 십소름 돋네 진짜. 자, 백제 에픽 풀세트 맞추신 이분은 레이븐인데, 이분은 어떤 세팅이냐면 계약, 지옥의 길 세트, 그리고 무기는 미드나잇 러시안 룰렛, 그리고 악세는 고대 술식의 세트, 보복기는 영보 세상의 진리 세트. 이분은 신화까지 맞추셨고 증폭은 안 돼 있으시지만 뭐 그거는 상관없고, 방금 전에 분과 다른 게 오 세트, 삼 세트, 삼 세트 이렇게 맞추셨거든요. 과연 데미지가 얼마나 나올지. 이분, 어, 왜, 왜 자꾸, 잠깐만, 이분 왜 출혈이야? 뭐 백제 옵션인가? 뭐야? 아, 출혈 걸려가지고 지금 체력 계속 빠지고 있네. 뭐예요 이거? 뭔진 모르겠는데 상당히 불편해 보이네. 아, 계, 계약셋이 그래요 이거? 사탄 들끓는 분노? 벨리알, 아몬, 아바돈, 바알. 어, 뭐야, 디아블로야? 아, 그러네. 체력이 초당 영 점 오 퍼센트 감소 이렇게 나와있네. 오 세트 옵션에. 사망시 악마의 바친 영혼이 폭발. 오, 이거 좀 이따 죽어봐야겠네. 재밌겠다. 와, 뭐야 이거. 그 와중에 이 검은 스펙트럼 오지네요. 이거 무기 옵션인가? 그러네. 미드나잇 러시안 룰렛. 와, 지렸다. 이렇게 스타일리시 발동하고. 오, 개멋있는데? 자, 이 상태에 딜러도 데미지가 얼마나 나올지 기대되는데, 이거 다 맞춘 거 맞나요? 아, 저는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몰라요 이거. 이거 다 맞춘 거 맞죠? 오케이. 자, 다 맞췄고, 아, 제가 레이븐 안 해봤는데, 그래서 자, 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음, 그러네. 일각이랑 이각이랑 비슷하게 뜨네. 지금 삼 차 각성 없는 캐릭은 각성기 둘 중에 하나를 골라가지고 그 스킬을 이렇게 데미지를 삼십 퍼센트 정도 강화시킬 수 있는 옵션이 있거든요. 그렇게 강화했을 때 일각이랑 이각이 지금 세팅에서 똑같아지네요, 거의. 스쿼드 제노사이드 삼백오십억, 세븐스 플로우 삼백사십일억, 그리고 패스트 드로우 백육십억, 뭐 제압사격 백오십사억. 여튼 오 세트, 삼 세트, 삼 세트 이렇게 했을 때 스탯 보정을 넣어줬음에도 불구하고 방금 전에 건마님의 삼삼삼이 이렇게 세팅이 훨씬 더 강력하네요. 직업 차이가 조금 더 있기는 한데 그거 감안해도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긴 하네. 다 보면은 엄청 애매해 보이는 세팅인데 과연, 아, 그러네. 근데 큰 차이가 없네요. 세팅이 이게 제대로 안 돼서 그런가? 이 신발이 착용 중인 탈리스만 스킬 강화, 첫 번째 슬롯에 장착한 탈리스만 스킬 쿨 타임 삼십 퍼센트 감소, 공격력 오십오 퍼센트 증가거든요. 이렇게 삼 세트를 껴봤는데 방금 전에가 더블 건호크가 이백구십구억이었는데 큰 차이는 안 나네. 큰 차이는 안 나지만 현재 더블 건호크 쿨 타임이 이십삼 점 구 초거든요. 그러면은 데미지는 큰 차이가 안 나는데 쿨 타임이 많이 줄어들어서 건호크를 뭐 계속 던질 수 있겠네. 원래 더블 건호크가 이렇게까지 쿨 타임이 짧은 스킬이 아닐 거예요. 그리고 이분이 더블 건호크 쿨감이 하나밖에 없거든요. 여기에서 레어룬 더 파밍하시면 사 퍼센트짜리 하나 더 박을 거고.
확실히 탈리스만 이거는 데미지가 엄청 세진다기보단 쿨 타임 감소가 엄청 큰 메리트인 에픽이겠네요. 그럼 요원 같은 직업은 이 선택의 기로 삼 세트 신발 포함해가지고 끼고 뭐 아멀비보나 목불사격 이런 거 갈겨주면은 거의 뭐 계속 때리겠네 진짜. 원래 더블 고노크 스킬 쿨 타임이 사십오 초 정도 된다네요. 사십오 초. 한마디로 방금 전에 에픽을 삼 세트, 삼 세트, 삼 세트, 이 세트, 삼삼삼 이 세트랑 이렇게 오 세트, 삼 세트, 삼 세트 기존의 억년오강 이렇게 낀 거랑 세팅을 비교해봤는데 데미지는 섞어서 낀 삼삼삼 이 세트가 확실히 압도적으로 세요. 그분은 삼 차 각성 옵션 데미지 증가가 적용이 안 되는 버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차 각성이 뭐 오백억, 삼 차 각성도 오백억 이랬거든요. 그럼 적용되면 팔백억, 칠백억 이런다는 건데 이분은 이렇게 꼈을 때 세븐스 플로우랑 스쿼드 제노사이드가 삼백오십억 정도. 데미지는 삼삼삼 이 세트가 센데 그 세팅은 util이 엄청나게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뭐 속도 증가 옵션 이런 거 말하는 거겠죠. 최종적으로는 삼삼삼 이렇게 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모든 유저들이. 자기가 세팅이 복잡하신 분들은 처음에 그냥 모이는 대로 이것저것 주워 끼다가 이렇게 갔다가 나중에 삼삼삼 이로 가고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네. 그리고 자기가 만약에 한 가지 스킬 의존도가 높은 직업이다. 뭐 레이븐, 요원, 크리에이터 이런 애들은 탈리스만 선택이라는 이 에픽 아이템 이거를 포함해서 삼 세트 껴서 세팅하는 것도 좋겠네요. 지금 보면 정자극 먹어도 더블 거노크 쿨 타임이 삼십사 점 이 초인데 이거 이렇게 끼면 이십사 초까지 내려가거든요. 이거를 계속 쓸 수 있으니까 레이븐은 그럼 거의 뭐 아멀비보 무한으로 쓰겠네. 계속 계속.